야, 요 캐릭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 거야. 일어나니 여탕. 굉장히 우리 본주님의 판타지가 있는 그런 아이디. 우리 본주님이시고. 야, 진짜 오랜만이다. 지금 우리 본주님이가 아마 방송을 지금 못 보고 있을 거야. 지금 근무 중이라고. 유튜브 못 보는데 그냥 들어가서 대충 해달라고 하시거든요. 떴으면 좋겠다. 우리 본주님이가 딱 접속했을 때 전설이가 딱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좀 살펴보자. 83레벨에 51,600 투력이시고 무기는 7짜리 울베. 이건 성공하신 것 같은데? 7짜리 황금머리 이것도 성공한 것 같고, 공어 갑옷에다가 공어 장갑에다가 강해각반, 황금 신발, 3짜리 칼날 망토. 야, 이거 우리 본주님 그거네. 부캐릭에다 넘겨가지고 오방석 찌른 다음에 다시 갖고 왔네. 그리고 발키리 목걸이에다가 야름귀걸이, 스카디, 나겔링, 천둥벨트, 7강, 5강, 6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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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강. 아바타는 3마리가 있으시고, 그리고 탈것 한번 도전. 아우둠라고 비드블랜드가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수직 같은 경우는 62%. 자, 무기 영상은 일단 이거 하면 될 것 같고, 가기는 치유랑 치저, MP 회복, 공격력에다가 마지막 거 맞추고 있는 중이고, 특화는 일단은 좀 쓸만하게 만들었는데 300 정도? 300 정도 두려. 자, 룬도 잘 되어 있으시고, 봉인석은 8777, 스킬 7강, 9강, 9강, 8강, 8강. 이거 스킬 강화 조금 더 해주시면 좋겠다. 자, 그러면 컨텐츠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우리 본주님이가 탈 것이가 지금 천장이야. 업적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과연 두 마리를 가져갈 것인가, 한 마리를 가져갈 것인가. 아, 두 마리 가져가가지고 보호 효과까지 딱 챙기면 좋겠네요. 뭐 탈 것은 1tier 있으시니까 날 거 조금 더 쓸만한 거 나왔으면 좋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신상 있잖아. 이거 한번 봐보고 싶어. 이거 나 이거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봤다. 이거 한번 타보고 싶어요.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은 무기 영상 먼저 갔다가 이거 깔끔하게 재물 주고, 그리고 탈 것 한번 가볼게요. 이거 지금 본주님 방송 못 보고 있지? 자, 가보자. 요거는 재물입니다. 좋아.
자, 탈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금손 모드 on. 아, 제발. 이것도 떠가지고 업적까지 총 2마리 가져갔으면 좋겠다. 우리 본준이. 아, 신상으로다가. 자, 눌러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발 신상 나왔으면 좋겠다. 가보자. 3, 2, 1. 제발. 붉은 알 미쳤다! 야, 요렇게 되면은 업적까지 총 2개! 야, 아르바크 나왔다. 아르바크 기가 막혔다. 와, 우리 본윤이 이거를 실시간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방송을 못 보고 있어. 아이고, 어떡한데. 이 짜릿한 걸 느껴야 되는데 본주님도. 아유, 아쉽다. 자, 어쨌든 다시 한번 우리 보준이 아르바크 축하드립니다. 요거 끼시면 돼. 지금 요거 끼고 있는데, 비드밴드 끼고 있는데, 그냥 요거 딱 끼시면 됩니다. 기가 막혔다. 자, 그리고 업적까지 받아볼게요. 아, 지금 우리 본준이 화장실에서 몰래 보고 있어. 아이고, 그래, 이건 봐야지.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묻혔다. 자, 이것까지 중복이 안 나온다면은 보유효과 챙길 수 있어. 제발. 일단은 1tier 다 있어요. 아르바크에다가 아우둠나. 어떤 거든 떠도 괜찮아. 중복만 아니면 돼. 제발 중복만 아니면 된다. 중복만. 아우, 그래 펜리르 이거 없는 거야. 야, 좋아서 좋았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본주님 딱 깔끔하게 2개 가져가셔가지고 보호 효과까지 방어력 4에다가 HP 120까지 챙겨가실 수가 있네요. 축하드립니다.
아, 잠깐만. 우리 본주님이 <clears throat> 아우둠나. 아하. 내가 워낙에 많은 분들 전설을 띄워드려가지고 정확히 기억을 못했는데, 이 아우둠나, 그리고 이 비드벨란디, 그리고 아르바크, 그리고 전설 아바타, 팔라딘 아바타, 요거까지 아, 전부 다 제가 다 띄웠다고 하네요. 아이고, 우리 본주님도 저랑 좀 합의가 좀 잘 맞다. 내가 전설 총 4마리 띄워드렸네. 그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 받을게요. 그러면 이거 다 받을게요. 확장할게요. 역시 탈것은 프랑켄이네요. 우리 쓰기님 감사합니다. 자, 그럼 확정. 자, 확정해가지고 보호 효과 올라갔고, 자, 이거 딱 끼면은 야, 100이 올라서 총 51,939까지 올라갔네요. 조금만 있으면 52,000까지 찍겠다. 자, 이거 시승식 한번 해보자. 자, 시승식. 아우, 멋있어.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오, 개멋있어. 오, 오, 오. 야, 개멋있다. 그리고 탈 것은 아우둠나. 야, 씨. 뭐 끝났네, 끝났어. 끝났어. 자, 일어나는 여탕 캐릭 오랜만에 들어와가지고 컨텐츠를 했는데 이렇게 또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다음에 또 하시다가 컨텐츠 있으시면 언제든지 맡겨주세요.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나가볼게요.